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6월 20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8시 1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미투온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이 미투온이 엄청난 상승세가 나오고 있죠. 그렇죠? 오늘만 하더라도 상한가 찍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미투온 현재 구간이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이 변곡점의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전략만 좀 잘 세운다라고 한다면 가장 싸게 진입해서 가장 높은 이익 구조를 좀 낼 수 있는 기회의 자리가 왔다라는 거고, 특히나 그동안에 마음고생하시면서 좀 물려 계셨던 분들에게는 탈출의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집중을 해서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상한가 나온 이유가 바로 이거죠. 대통령 공약에 한은 총재 힘 실었다. 코인 전자결제주 줄줄이 급등 해가지고 또 이렇게 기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내용을 보면, 자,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대한 기대감이 가시화되자 19일 날 국내 증시에서 코인 그리고 전자결제 관련주들이 요동을 쳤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총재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 필요성에 대해 언급을 하고 국내 정치권에서도 관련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이들 종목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건데요. 자, 그래서 뭐 다른 거 보실 필요는 없고, 자, 미투온은 스테이블 코인 기반 온라인 카지노 사업을 하고 있고요. 미투온의 100% 자회사 이 에이스 게이밍은 스테이블 코인 기반 카지노 플랫폼을 최근에 출시를 했는데, 미국 서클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과 연동 및 교환이 가능하도록 설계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미국 정치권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화하기 위한 움직임을 본격적으로 보이기 시작을 했고요. 이에 국내에서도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대한 논의가 시작됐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반대하지 않는다라고 밝혔어요. 누가? 한국은행 총재가. 그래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키웠고요. 이 총재는 외환관리, 지급결제 업무 주체 변화 등을 언급하며 기획재정부, 금융위원회 등 담당 부처가 자리 잡히는 대로 부처 간 협의를 통해 정책을 가다듬을 생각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법안 같은 경우에는 이 대통령 직속 디지털 자산위원회를 신설을 해서 관련 산업을 국가 차원에서 전략적으로 육성을 하며 정책 조율을 하도록 하고 디지털 자산 발행을 법률로 허용하는 내용 등을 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이재명 대통령의 주요 공약 세부 내용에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 및 유통 등을 활용 방안 마련 내용이 담겨 있다며 임기 내에 관련 시장 활성화를 위한 법안 마련 등 제도권 내 포섭 정책이 적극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전망한다 라고 분석을 했어요. 증권가에서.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대통령뿐만 아니고, 그렇죠? 누구까지? 한국은행의 총재까지 지금 이 원화 스테이블 관련해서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것이다. 그리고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는 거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이 모든 이 종목들, 산업들 중에 이 AI 다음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그쵸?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요 관련주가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거예요. 왜냐하면 요 AI도 지금 이 정부의 지원이 들어가고요. 지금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도 정부의 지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증권사에서도 지금 이렇게 적극적으로 추진될 전망으로 뭐 전망을 한다, 추진될 것으로 전망을 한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미투온이라는 이 종목은요, 정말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차트가 나오는 겁니다. 오늘 같은 차트가 흔들림 없이 올라가요, 그냥. 그래서 우리가 뭐 뉴스라든지 뭐 기사, 뭐 아니면 뭐 속보, 그렇죠? 자, 이런 거 나오는 거 너무 좋지만 우리가 또 이런 거에 너무 맹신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런 거를 보고 이것만 보고 매매를 또 하면 안 된다라는 거. 우리가 지금은 너무 좋지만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그랬어요. 또 뭘 봐야 되냐면요, 대차를 봐야 돼요. 대차를 봤을 때는요, 자, 6월달 초에 비해서 지금 현재는 대차가 늘었어요. 그렇죠? 대차가 는다라는 거는요, 주가의 하방을 예상합니다. 주가의 하방. 그리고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가 은근히 많아요. 이 종목 자체가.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그냥 이렇게 딱 차트를 놓고 봤을 때 급등이 나왔던 구간들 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뭐 급등이 나왔던 구간들, 뭐 이런 구간들이 당연히 뭐 재료가 나와서 이슈가 나와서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정확히 얘기를 하면 공매도의 흔적이에요. 이 공매도가 숏커버를 들어왔다가 매도가 이상 가니까 스퀴즈로 대응을 한 겁니다. 이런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당연히 주가가 등락이 있죠. 이 공매도가 주가에 개입이 되는 순간부터 주가는 어떻게 된다? 왜곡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현재 주가가 여기 있죠. 그렇죠? 여기서 추가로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밑으로 뺄 수도 있죠. 올라갔던 주가는 다시 내려가고 내려갔던 주가는 다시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주가가 왜곡되고 시세가 왜곡이 된다라고 해요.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되면요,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해지고요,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는 지금 당장 돈을 벌어야 되는데 얘가 뭐 언제 얼마만큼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올라갈 줄 알고 그럼 언제까지 기다리냐 그때까지 라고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아니에요. 우리는 여러분들 돈을 벌어야 돼요. 돈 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돈 벌 수 있는 찬스가 한 개가 왔어요. 간단하게 볼 거고요. 지금 이 돈 벌 수 있는 찬스고 미투온만큼이나 중요한 거니까 요거 1분만 딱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AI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AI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GPU인데, 자, 지금 현재 이 GPU, 전 세계의 GPU 90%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GPU 있죠. 요 엔비디아의 GPU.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SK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HBM입니다. 그런데 요 HBM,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SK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SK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HBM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SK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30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황 바로 엔비디아의 CEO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SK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SK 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300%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700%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HBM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HBM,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SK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SK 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VIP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VIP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10억 혹은 뭐 20억, 많게는 뭐 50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요렇게 VIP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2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LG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1300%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1호 12배 폭등한 CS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1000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TSMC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60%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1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2차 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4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100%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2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1, 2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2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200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CS윈드와 나노신소재 1300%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1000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렇죠? 제 영상을 보시고 나 요거 구독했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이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저 장민호 대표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010-6344-5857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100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어디로? 저 장민호 대표 번호로 010-6344-5857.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어서 말씀드릴 내용이 텔레그램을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자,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뭐 장전 혹은 뭐 오후장, 장 마감하고 나서 뭐 이슈적인 부분들 혹은 뭐 뉴스, 이런 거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그램에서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매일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그날 당일 당일에 자, 오늘의 시장 주도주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 봐주세요 해가지고 자, 오늘의 주도주 해가지고 쭉쭉쭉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한 번씩 봐주시고 뭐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세요 라고 제가 항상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텔레그램 방에서 원래는 요런 뭐 시장의 주도주, 전날 뭐 당일 당일에 주도주도 올려드렸지만 원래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다가 어떤 걸 올려드렸냐면 자, 이런 식으로 종목 브리핑 해가지고 이제 관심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렸어요. 그렇죠? 쭉 보시면은 관심 종목을 하루에 한 10개 정도씩 이렇게 매일같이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자, 관심 종목을 이렇게 올려주는 건 좋다. 그런데 이런 관심 종목을 가지고 실제로 이걸 가지고 뭐 매매를 하거나 혹은 뭐 수익을 보기 어렵다. 크게 도움이 되질 않는다. 실질적으로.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도움 될 만하신 게 뭐냐 여쭤봤더니 90% 이상의 어떤 말씀을 하시냐, 검색기 혹은 뭐 검색식 아니면 뭐 신호수식, 뭐 매매 기법 요런 거를 좀 영상에서 좀 알려달라. 이런 게 좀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다 라는 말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6월달 영상에서부터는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이런 검색기 혹은 뭐 검색식, 뭐 매매 기법 요런 거 제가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이 검색기랑 검색식, 매매 기법을 써보시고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된다, 고맙다 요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이런 검색기라든지 뭐 검색식, 뭐 매매 기법 요런 거를 뭐 한 달이건 뭐 두 달이건 계속 오픈을 해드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런 검색기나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 좀 계속해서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좀 다른 검색기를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쓰는 이런 검색기라든지 뭐 검색식, 매매 기법 요런 거 받아서 써보시고 좀 괜찮다 하시면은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요, 또 그런 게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제가 요 검색기라든지 뭐 검색식 혹은 뭐 매매 기법, 요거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요런 거를 가지고 지금부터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그리고 수익이 얼마만큼 나는지 요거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을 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이 검색기랑 뭐 검색식, 요 매매 기법 요거 받는 방법은 제가 영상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 텔레그램, 그쵸? 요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나도 요거 한번 들어가서 이런 관심 종목이라든지 그날 당일 당일에 요런 시장의 주도주 그리고 뭐 이슈들 뭐 혹은 뭐 뉴스들 요런 거 한 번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영상 밑에다가 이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이 장민호 주식 공부방 해가지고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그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검색기, 검색식 요거 매매 기법 설명을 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맨 왼쪽 상단에 이렇게 급등 토익 검색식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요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검색기고요. 자, 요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뭐 입문자분들, 그렇죠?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은 뭐 주린이 분들, 자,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안성맞춤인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를 썼을 때 얼마만큼의 수익이 나오고 그리고 얼마나 안전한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거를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의 수가 오늘 이렇게 39개로 잡혀있죠. 그래서 쭉 밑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늘 우리는 이 검색기로 나온 종목들을 가지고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방법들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위에 있는 종목, 자, 바른손 ENA, 그쵸? 자, 요 종목이 오늘 상한가 가졌고요. 이 검색기가 잡아준 첫 번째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클릭해서 차트로 들어왔을 때, 자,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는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십니까? 바로 요 화살표죠. 여러분들 차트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냐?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 플러스 이 신호 수식 두 개를 같이 병행을 해서 쓰고 있는데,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의 장점 그리고 단점, 그리고 또 얼마만큼 안정적으로 안전한지 제가 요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잡아준 종목을 차트로 가지고 왔을 때 당일 일봉 캔들에 요 화살표, 즉 요 매수 신호가 잡혔는지 요거를 확인을 해줘야 돼요. 첫 번째가 매수 신호 확인. 자, 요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당일 일봉 캔들에 요 매수 신호가 잡혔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분봉으로 넘어가요. 여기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자, 분봉으로 넘어가요. 두 번째. 자, 분봉으로 넘어갔을 때 여기 보시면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 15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죠. 그런데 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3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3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이렇게 넘어와서요. 자, 차트로 넘어왔을 때 이렇게 화살표, 즉 강력 매수 신호, 요 신호가 나왔죠. 자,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오전 9시 12분에 나와줬죠. 그쵸? 그쵸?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는 요 시간대, 요 신호 수식이 나왔을 때 바로 매수를 시작을 합니다. 매수를. 자, 그러면 우리가 요때 매수를 시작을 했어. 그러면은 자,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쭉 몇 프로예요? 22%. 22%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이 한 종목으로 22%의 수익을 낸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요 22%를 우리가 다 먹을 수 있느냐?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검색기를 설명드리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바로 익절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매수 신호는 화살표가 나와준단 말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신호 수식이 있으니까. 그런데 익절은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이건 언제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되냐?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구간 있죠. 10%에서 20% 구간에 진입을 했을 때 익절을 하셔라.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오늘 22%, 그러면 20%를 초과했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매수 신호 보고 똑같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한 요때쯤 익절을 하셨으면 돼요. 요때. 그럼 몇 프로예요?
18%죠. 요때 익절했으면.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 몇 프로? 10%에서 20%. 충분히 들어왔죠. 18%니까. 요런 식으로 익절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매일같이 뭐 책 보고 뭐 공부하고 그리고 뭐 차트 또 분석하고 그렇죠? 뭐 유튜브 틀어서 강의 뭐 이거 뭐 정기결제 이런 거 틀어가지고 또 하시고 이게 정말 시간 낭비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요즘 같은 현대사회에서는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금인데 제 영상을 보시는 90% 이상이 어떤 분들이냐면 자영업자, 자, 혹은 뭐 본업이 있고 뭐 생업이 있고 그리고 회사원분들, 그렇죠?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다? 시간적 여유가 많이 없다라는 거. 그래서 뭐 책 보고 공부하고 분석하고 유튜브 보고 좋아요. 좋은데 이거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한테만 허용이 되죠, 사실. 근데 요즘같이 이렇게 시간이 없고 본인 일 하기 바쁘신 분들은 사실 이거를 이게 뭐 한두 시간 해서 됩니까? 적어도 하루에 4-5시간은 공부를 해야 돼요, 매일. 근데 이럴 시간이 있냐고요. 그러니까 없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검색기라든지 이런 신호수식 이런 걸 가지고 쓰시면은 책 볼 필요 없고 공부할 필요 없고 분석할 필요 없고 유튜브도 볼 필요가 없어요. 시간적으로 굉장히 절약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 주린이분들은 꼭 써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익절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거 내가 생각했을 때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 놔둬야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정말 운 좋으면 뭐 올라가서 먹죠. 요만큼의 또 수익을 먹을 수 있죠. 근데 주식이 운으로 합니까? 이렇게 떨어지면 어떡해요? 이렇게 되면 이게 다 손실이에요, 여러분들. 손실이고 다 리스크입니다. 이런 손실과 리스크를 안 만들려고 제가 익절 포인트를 잡아놓은 거예요. 10%에서 20%. 요 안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익절하시면 돼요. 그 대신 20%를 초과하는 수익은 절대로 넘지 마셔라. 그 전에 무조건 익절하셔라. 이게 이 검색기와 신호수식을 쓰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쓸 때. 그래서 요것만 지켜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1%의 리스크도 절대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요거를 지켜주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 한번 볼까요? 자, 한국화장품이라는 종목이죠. 그렇죠? 이거 일봉으로 해서 자, 한국화장품 한번 볼게요. 자, 차트를 보니까 제가 아까 첫 번째로 뭐 해야 된다 그랬죠, 여러분들? 첫 번째로 해야 될 거, 우리가 봐야 될 거, 요거 당일 일봉 캔들에 요거 화살표 매수 신호 나와줬는지 요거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나와줬죠. 그러면 두 번째 뭐 해야 된다 그랬어요? 요거 해야죠. 분봉 넘어가야죠. 그렇죠? 분봉에서 3분봉 찍어줘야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봉해서 3분봉 찍어주고, 자, 얘도 보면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오전 9시 3분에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요때 매수를 시작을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요때 들어가서 자, 쭉 한번 찍어볼게요. 자, 몇 프로? 얘는 오늘 27% 나왔네요. 27%. 근데 요거 다 먹을 수 있다? 우리가 요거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가죠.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10%에서 20%요 구간 훨씬 초과했죠. 그러면은 요건 아니에요. 그러면 요건 또 언제 어디까지 가야 되냐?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똑같이 들어갑니다. 똑같이 들어가고 얘도 한 요 정도, 얘도 한 요 정도예요. 보면은 몇 프로예요? 18%죠. 18%.
요 정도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10%에서 20% 구간 안에 충분히 들어왔기 때문에 어때요? 충분히 수익 먹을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바른손 ENC, 한국화장품 요거 두 개 18% 플러스 18% 몇 프로예요? 요것만 하더라도 36%예요. 이 36%라는 수익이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책 보고 분석하고 공부하고 이것보다 훨씬 더 시간적 여유, 절약을 많이 할 수 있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검색기랑 신호 수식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게 리스크를 안을 필요도 없고요. 욕심을 낼 필요도 없어요. 지금 오늘 얘가 지금 잡아준 종목 또 늘었는데 지금 40개로 늘었는데 이 40개 중에 여기서 반만 20개만 우리가 수익 낸다고 쳐요. 최소 10%로. 그럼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절대로 한 종목 한 종목 가지고 욕심내지 마세요. 욕심을 왜 냅니까? 그거 1, 2% 더 먹자고 욕심내면은 누가 좋아요? 그런 욕심을 딱 버리시고 하루에 그냥 딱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에서 반 정도만 10%씩 먹는다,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매를 진행을 하세요. 어렵지 않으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왜 40개 중에 20개만 하냐, 다 40개 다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지금 바로 요 세 번째 종목 두산퓨어셀, 그쵸? 얘도 오늘 엄청난 급등 나오고 있어요. 지금 20%, 21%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쵸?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보세요. 아무리 급등이 나오고 아무리 상한가가 나와도요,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거 뭐라 그랬어요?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나왔는지 확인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얘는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나왔습니까? 안 나왔죠. 요 화살표. 그러면 이 종목이 아무리 급등 상한가를 가도 이런 종목은 우리가 볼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패스. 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일봉 캔들에 이 화살표가 나와준 종목만, 매수 신호가 찍힌 종목만 가지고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가 잡아준 모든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낼 수는 없다. 하지만 이 중에서 이런 종목들도 반 정도는 있을 수 있으니 그 중에 반, 20개만 가지고 수익을 내자. 최소 10%씩. 그래서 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20개, 이 20개로 10%씩만 내도 얼마입니까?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팁. 이거는 누굴 위한 팁이냐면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 그렇죠? 뭐 본업이 있고 생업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직장인 분들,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현장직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또 계속 핸드폰을 볼 수가 없고 전화도 와도 잘 못 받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이제 팁을 하나 드리자면 9시부터 9시 15분, 딱 15분만 집중해 보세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제가 아까도 첫 번째 이 바른손 ENC 얘 몇 시에 나왔죠? 9시 3분에 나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한국화장품 얘도 9시 12분에 나왔어요. 이 매수 신호가, 그래서 이 매수 신호가 이 9시에서 9시 15분 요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 15분만 좀 집중을 해주셔라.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 벌어가실 수 있다라는 거. 그런데 간혹 가다가 나 요거 15분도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냐, 좀 더 줄일 수 없냐? 없습니다. 이 15분이라는 시간도 제가 최소한의 최소한의 최소한을 말씀드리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15분조차도 나는 투자를 할 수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죠, 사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나 주식으로 이렇게 안정적으로 하루에 10%씩 이렇게 10개, 20개 종목으로 매일같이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 15분은 투자를 하셔라. 무조건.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뭐 여기 상관이 없겠죠. 매일같이 차트를 보고 계시니까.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분들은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 한테만 허용이 됩니다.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9시에서 9시 15분 요때를 좀 집중하셔라. 그 대신 요거는 다 가지고 계셔야죠. 검색식이랑 신호수식 요거 두 개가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니까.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검색기 그 다음에 요거 신호수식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요, 제가 앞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요거 말씀드렸죠. 요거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그쵸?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어떻게 한다? 저 장민호 대표 번호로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셔라 말씀드렸죠. 그쵸? 이렇게 힘이라고 똑같습니다. 나 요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요거 한번 받아서 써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저 장민호 대표 번호 010-6344-5857, 그쵸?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적어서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시는 분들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플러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검색기 요거 두 개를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 대신 제가 요거 검색기 보내드릴 때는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를 같이 첨부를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설명서 보시고 이거 주린이 분들도 한 5분이면 적용해요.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 요거 설명서 보고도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뭐 밤, 낮, 새벽, 뭐 주말 상관없습니다. 저 장민호 대표한테 문의 언제든지 해주세요. 제가 또 그런 부분은 피드백 언제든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다가 모르겠다 그러면은 앓지 마시고 저한테 바로바로 연락 주세요. 제가 그런 부분 바로 피드백 해드릴 거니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주력주랑 검색기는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받아서 한 번씩 써보시고, 특히나 이 검색기는 진짜 주린이분들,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한테는 정말로 너무나 좋은 검색기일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도 써보시고 계속 쓰시고 있으니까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평가를 저한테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뭐 다들 좋다고 쓰고 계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씩 써보시고, 좋으면 계속 쓰시는 거고 별로면 안 쓰시면 되시는 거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요 주력주라든지 검색기 보내드리는 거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면은 주력주랑 검색기 설명서까지 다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